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하늘입니다. 오늘은 제가 그 여기 스케치북 스케치라는 앱을 깔아가지고 사실 랜덤티비님이 <laughs> 해준 건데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쇠내 미호를 그려왔는데 뭔가 마스크가 망했어요.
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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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셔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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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네네.
<laughs> 마스크가 망했고요.
좀 목걸이로
이 부분도 깔아가지고 여기 제가 이 사진을 어떻게 구했냐면 바로 여기 네이버에 네이버에 들어가서
전 중간중간 끼도록 하겠습니다.
네이버에 들어가서
목걸이.
네이버에 들어가서 여기
런닝맨 애니메이션 미요 몇
미호 치시고 딱, 딱 들어가서 이미지에 들어가세요.
허모나 마셔라.
이미지 들어가시고
뭐하지?
이미지 들어가시고 점점 내려다가 보시면 이런 이, 이 사진이 나와요. 이 사진을 여기 여기 아이고 아이고 여기 런닝맨 최고의 성우진을 소유 아, 네, 연관 밑에 여기 세 개의 점을 누르시고 이 가운데 있는 걸 눌러주고요.
자, 제가 좀
그다음에 이게 좀 기다려야 돼. 이 세 개, 이, 이 미호가 다 완성될 때까지 기다려주세요.
허허이 게임 해야지, 게임. 점프 게임. 오! 호!
기다려주시고요. 아, 자, 될 때까지 제가 멈춰놓겠습니다. 자, 완성이 됐고, 여기 바로 여기, 어, 여기 밑, 맨 밑에 내려와 보시면, 맨 밑에서 제일 오른쪽 거 다시 눌러주시고요.
아.
여기 화면 캡처 보이시죠? 화면 캡처를 눌러주세요. 전체 화면을 캡처한 다음에, 그리고 잠깐 기다리신 다음에, 자, 조금만 기다려주시고, 스케치에 들어가세요. 이건 제가 그린 거고요. 사진 추가해서, 여기 미유, 미유 그 그림 있어요. 이렇게 눌러줘요. 그리고, 이렇게, 그 다음에, 이렇게 완료 눌러주면 이렇게 캡처가 됩니다. 그러면 여러분, 안녕. 얼굴 공개는 죄송합니다. 뭐, 한 일 년 정도 영상을 찍다가, 그 정도 하다가, 유튜버 접을 수도 있습니다. 죄송합니다.